예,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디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레데 교회 안에서 활동하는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다라고 말합니다. 할례파는 당시 그레데 섬에 살고 있던 유대주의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레데 섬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할례파 유대주의자들은 구원을 받으려면 사도 바울이 가르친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이 가르치는 율법을 다 지켜야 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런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이런 주장이기 때문에 진리를 정면으로 공격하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이 할례파들의 특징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불순종하는 것이고 헛된 말과 속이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이 할례파들은 불순종의 영과 거짓의 영에 속한 자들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마귀의 가르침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십일 절에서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아주 강력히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짓 선생들의 활동은 적당히 봐주고 넘어갈 만한 그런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심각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 할례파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 때문에 그 당시 그레데에 있는 믿는 자들의 가정이 온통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였죠. 근데 오늘날에도 믿음의 가정들, 특히 자녀들의 영혼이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단의 가르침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고 세상의 여러 가르침들, 또 문화 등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또 자녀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도 바울의 가르침대로 그들의 입을 막아야 합니다. 강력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만약 그레데 섬의 상황처럼 교회 안에 그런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정말 그 입을 막아야죠. 그리고 해결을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또 요즘처럼 이렇게 온 세상이 다 거짓된 것을 가르치고 있다. 뭐 학교를 가도 세상에 어딜 가도 다 거짓된 것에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내부적으로 더 강력하게 진리를 바로 가르쳐야 됩니다. 이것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로 말미암아 가정들이 바로 세워지고 또 자녀들이 믿음으로 바로 서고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고 치유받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할례파 거짓 선생들의 활동 목적은 영혼 구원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고 더러운 이득을 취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습니다.
참된 사역자들은 돈 버는 것을 목적으로 사역하지 않습니다. 돈을 목적으로 사역하는 사람들은 예수 생명, 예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에 나오는 그레데인에 대한 표현처럼 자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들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기 배만 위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영혼을 위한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 말하기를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하고 명령합니다. 거짓으로 진리를 왜곡시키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교회에 남아있어서 계속 이렇게 활동해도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여지를 주지 않도록 강력하게 대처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지근하게 또, 어, 두루뭉술하게 대충 대처를 하면은 이 거짓 선생들이 여전히 우리가 교회에서 활동해도 문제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강력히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태도를 보여서 깨닫고 돌아서게 하든지 아니면 교회와 관계를 끊고 나가버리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엄히 꾸짖는 목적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려고, 즉 그들이 이 꾸짖음을 통해 정신 차리고 깨닫고 온전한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먼저 이렇게 강력하게 꾸짖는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십사 절에 보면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즉 그들이, 어, 가르치는 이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 성도들이 깨닫도록, 아, 저 사람들 저렇게 강력히 대처하고 단호하게 대처하고 꾸짖는 걸 볼 때 잘못됐구나, 이걸 깨닫고 그들의 가르침에 넘어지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단호하게 대처를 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단에 빠졌던 자라 할지라도 가장 좋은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이유, 꾸짖는 첫 번째 이유로 말한 것처럼 그들이 깨닫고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단뿐 아니죠. 이 잘못된 사상과 여러 삶에 빠졌던 사람도 다시 돌아오면 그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족들도 친구들도 친지 이웃들도 만약에 지금 잘못된 길로 빠진 분들이 있다, 불신앙의 길로 빠진 분들이 있다, 돌아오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돌아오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분명한 태도를 보여서 더 이상은 교회 안에 악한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돌아오게 하는 것을 최선을 다하되 만약에 그 그룹이, 세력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성도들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그런 행위를 계속한다, 그러면 나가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끊어야 된다는 것이죠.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할례파 거짓 선생들의 결정적 문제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과 양심이 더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이 더럽고 또 말로만 하나님을 시인하고 행위의 열매는 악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영접한 사람은 마음 중심이 새로워집니다. 겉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마음 중심이 새로워져서 새 피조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삶과 행위의 열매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들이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의 사역 당시나 지금이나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자녀들을 무너뜨리는 거짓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단호히 대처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잘못된 길에 빠졌던 자들이 단호한 대처를 통해서 진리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시고 또 미혹되던 자들이 미혹에 빠지지 않고 정신을 차려 진리에 굳게 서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가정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어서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가 진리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복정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신앙도 겉으로만 꾸며지는 신앙이 아니라 중심이 변화되고 합당한 열매 맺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본당 공사 마무리 잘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사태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